자, 이렇게 살짝 기울여서 보여주세요. 우리 어머니한테. 쌀. 아, 엄마 좀 앉아야 된다. 그래야 두 사람이 본다. 알겠지? 자, 쌀, 쌀, 쌀. 봤지, 어머니? 봤지? 자, 그러면 요거 뭐예요, 요거? 키, 키.
챙이.
체이래요, 체이, 체이. 참 작다, 그죠? 이 체이는 우리가 돌에, 쌀에 돌이 있을 때 이렇게 이때 그러기도 하고, 곡식에 돌이 있을 때 그러기도 하고, 그렇죠? 자, 그럼 제가 이걸 가지고 쌀에 돌이 있나 없나 한번 걸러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 풀어주세요. 당겨주세요. 자, 이렇게 제가 딱 당기세요. 이렇게 돌이 있는가 이렇게 또 한번 이렇게 놔보죠. 이렇게 돼요. 맞아요? 아니, 우리 어머니 웃는다. 알겠어요. 저는 이거 사실은 체인을 잘 못해. 대신에 이걸로 마술을 해드릴게요.
이 사람들은 생이지 못한 사람들 몰라.
자, 이렇게 제가 가까이 카메라 좀 가까이 오시죠.
좀 앉아, 좀 앉아라, 그죠. 잘 앉아줘.
요요는 보여, 보여. 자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잡고 쌀을 요래 들마. 자, 쌀을 요렇게 비비면 신기한 일이 일어나요. 오! 오!
와, 박상 된다, 박상.
오!
박상 돼 나오나.
쌀이! 박수가 필요하지! 박수야! 우와! 어휴, 세상에. 쌀이 박상이 됐어요.
박상 됐어요.
박상이. 이야.
박상 됐나 보다.
박상 좀 드릴까요? 자, 어머니 박상 먹을 수 있어요?
먹을 수 있어요.
먹을 수 있어요. 먹을 수 있어요.
드려보세요. 그 할매는 뭐 손백도 못
아이고, 살아죽게 나눠 먹어야지, 엄마.